오늘은 카이트코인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으며 더욱 구체적인 매매 타점이나 진입 시그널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카이트는 현재 업비트 기준 약 백삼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모습입니다. 특히 금일 오전 아홉 시 이전까지는 완만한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후 매도 물량이 늘어나며 백이십삼 원 부근까지 밀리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후 반등 시도가 이어지면서 현재는 백이십팔 원까지 회복된 상황이죠. 거래량 측면에서 보면은 오전 열 시까지 백구십칠만 KITE 수준으로 비교적 활발한 편이며 거래대금도 약 이백삼십구억 원대로 탄탄한 유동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 시 삼십 분 이후 매수세가 크게 유입되면서 일시적으로 백삼십오 원 부근까지 급등했지만 이후 차익 실현 매물에 밀려 다시 백이십오 원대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런 흐름은 전형적인 단타 수급 중심의 눌림 후 반등 시나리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흐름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백이십 원 초반대가 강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상단으로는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원 구간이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저가권에서의 매집 흔적과 함께 분봉상 양봉 캔들의 연속 출현이 나타나고 있어 단기 반등 시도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매도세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자리죠. 어, 최근 카이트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진 이유는 일부 커뮤니티에서 신규 파트너십 체결 루머와 거버넌스 개편 관련 기대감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이러한 기대 심리가 선반영되며 단기적으로 투기적 매매가 몰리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다만 루머에 기반한 흐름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공식 발표가 없을 경우 매도세가 급격히 유입될 수 있으므로 해당 이슈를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카이트의 유통량 변화입니다. 최근 며칠간 일부 대형 지갑에서 이동이 포착되었고 이에 따라 특정 세력의 물량 정리가 끝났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만약 이 물량 정리가 마무리되고 신규 수급이 들어온다면 다음 파동에서의 반등 가능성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움직임이 실제 상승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명확한 호재가 필요합니다. 앞으로의 전망에 있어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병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백이십 원 초반 지지선이 강하게 유지되며 백삼십 원 이상 구간으로 재차 돌파를 시도하는 낙관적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백사십 원 돌파 시 강한 추세 전환이 가능하며 중단기 목표 구간은 백육십에서 백팔십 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비관적 시나리오는 매도세가 다시 증가하며 백이십 원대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백십 원 중반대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카이트는 단타 수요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술적 지지선과 저항선을 기반으로 한 매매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캔들 패턴과 거래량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체크해야 하며 일봉 주봉 레벨에서의 패턴 분석도 병행해야죠. 예, 무턱대고 추격 매수에 나서는 것은 위험할 수 있으므로 철저한 진입 시점 포착과 손절 기준 설정이 필요합니다. 현재 구간은 명확한 방향성이 나오기 전 수렴과 분출 구간으로 판단되며 세력의 매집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눈치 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국면입니다.
따라서 직전 고점과 저점 사이의 박스권을 설정하고 그 범위 내에서 단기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날 또 해봤고 그 다음날도 해봤는데 삼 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어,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백 퍼센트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이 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열 개 종목 중 여덟 개는 수익, 나머지 두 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예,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예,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예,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예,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예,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예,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